하려고 동영상을 촬영하려 하는데 혹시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개관 준비하느라고 지금 방역하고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지금 푸드뱅크 개인이용자 관리 중입니다. 저희 푸드뱅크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대면 서비스를 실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 비대면 서비스로 집 앞까지만 물품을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를 실시 중입니다.
위해서 우리 동네 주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의논을 해보고 방법을 찾아서 이 상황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다. 우리는 또 그렇게 가면 안 되니까요. 음, 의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드린 자료들은 많은 복지관에서 실시를
선생님, 이건 뭔가요? 이건 뭐예요? 안에 뭐가 들었어요? 떡떡장한과 밑반찬입니다.
어.
올라오세요.
일, 이, 삼. 괜찮다, 또.
칠.
팔.
오늘 봉사활동
그냥 하고 계시면 돼요.
우리 여기 뭐 이렇게 인사할 거거든요.